이것도 어렵지. 행정법도 구십오 점 맞으라는 게 쉬운 게 아닌데 이 정도 해서 팔십구 점 정도. 근데 이 정도 예상을 합니다. 안전하게 붙으려면 행정학이랑 지자론은 둘 다 팔십오, 팔십오를 맞는 거지. 그럼 평균이 구십 점이 되니까. 일단 요런 거는, 어, 이십삼 년, 이십삼 년 인사조직론 문제, 인사조직론. 국가직 칠 급 인사조직론. 그래서 칠 급 준비하시는 분들은 사실 그 같은 기관인 인사처에서 내는 인사조직론 문제도 풀어봅니다. 이건 뭐 이영재 선생님도 강조를 하시고, 국가직 구 급 지방직 준비하시는 분들까지는 뭐 인사조직론, 그 다음에 지방자치론 다 풀지 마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맞고, 어, 그렇게 안 해도 합격을 하니까. 근데 이제 서칠, 지칠 준비하신 분들은 요 문제를 풀어봤겠지. 예. 요게 이십삼 년 국가직 칠 급 행정학이 아니라 이십삼 년 국가직 칠 급 인사조직론이에요. 그래서 답이 그냥 바로 나옵니다. 사실 일 번 선의 애국심 그대로 있잖아요. 예. 그러니까 이게, 이게 이제 구 급 준비하시는 분들은 못 맞추는 거예요. 이게 기출이 어디 있냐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. 음, 요거 오케이. 근데 이제 서칠 준비하신 분들 이거 맞히는 거다. 삼 번은 맞춰야 되고, 사 번, 사 번도 맞춰야 되고, 오 번도 맞춰야 되고, 육 번 이것도 맞춰야 되는 거. 칠 번 이거 괜찮아. 여기까지는 괜찮아. 칠 번도 괜찮고, 팔 번 요런 거를 이제 서칠 준비하시는 분은 맞춰야 되고, 그 구 급 준비하신 분들은 이제 애매한 거지. 여기서 이제 행정학적인 사고, 요 용어가 좀 나올 수 있습니다. 행정학적인 사고 여기서. <laughs> 근데 이제 과연, 야, agile 이거, 이거 뭐 처음 들어보는 거예요. 처음 들어볼 텐데 구 급 준비하신 분들 기준 얘기하는 거예요. 음. agile이 민첩한 빠른 뭐 이런 거잖아요. <laughs> 그걸로 해서, 그걸로 해서 풀어야 돼. 행정학적인 사고가 이렇게 나올 거야 아마. 이제 얼탱이 없겠지. 이제 처음 준비하신 초시생 분들이라든가 기출 한 이 회독 정도, 한 일 년 공부해갖고 이, 행정학 기출 이 회독, 아, 저 이제 올인원 끝나고 이제 기출 회독하고 있는데 이 회독 정도 됐어요. 이런 친구들이 갑자기 이 문제 맞춰보라고 하면은, 야, 내가 충분히 이해해요. 나는 이제 학생 입장에서 이거를 리뷰를 하는 사람이니까. 근데 수평적 의사소통을 강조해서 의사결정에 많은 시간이 소요된대요. agile 조직이라며. 빠르고 민첩한. 일 번 일단 제껴. 그 다음에 사전에 완벽하게 분석해서 완결성이 높은 해결책을 제시한다. 어, 이거 뭔지 몰라. 오, 되게 좋아 보이는데 이거 일단 세모. 그 다음에 환경 변화에 신속한 대응을 강조, 성과는 무시된다. 아유, 뭔가 좋은 것 같은데 성과가 무시된다고? 이거, 이거 좀 아닌 것 같아. 일단 제껴. 삼 번. 그 다음에 사 번. 이게, 이게 정답이거든요.
아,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냐 이거를. 이거를 하, 그러니까 이제 서칠 준비하시거나 내년에 지방직 칠 급 준비하시려면 이런 거 센스로 맞춰주십시오. 이게 사회과학적인 그 행정학적인 사고인데 내년 국가직 지방직 준비하신 분들 구급 공무원, 하, 요거까지는 어떻게 좀 맞춰줬으면 좋겠다. 그 정도 생각이 듭니다. 그럼 이거 어떻게 하냐? 이거는 어, 많은 모의고사 문제를 풀면서 사회과학적인 센스를 좀 길러줘야 돼요. 못 맞추겠는데 어떻게 할 거냐? 어, 그러면 안 나온다고 기대하고 내년 시험 준비해야 돼. 이런 급의 문제. 그럼 제가 지금 구급 준비하시는 분들 기준으로 이 번이랑 구 번, 난 이것도 이거 구급 준비하신 분들이 이게 맞출 수 있을까 싶은데, 이거 추세 연장 기법 요거는 들어봤을 텐데, 아, 이것도 약간 팔 번처럼 이거 센스를 좀 발휘해라, 뭐 사회과학적인 사고를 뭐 행정학적인 사고를 해라 이럴 것 같은데, 아, 이게 일단 같은 성격이긴 하거든요. 이, 삼, 사 번이 추세 연장 기법. 그래서 이건데 이제 사회 구성원의 노력, 아, 이거 약간 뭐 감성적인, 나머지 이 번, 삼 번, 사 번은 엠비티아이로 따지면 T인데 일 번은 F야. 아니 그렇게 풀어야 돼 이거. 그럼 팔 번이나 구 번 중에 하나만 맞히고 하나만 틀려. 그럼 지금까지 두 개 틀렸어요. 이걸 문제지. 어, 이딴 거 나오면 이제 십 번 나오면 이제 큰일 나는 건데, 나는 이거 구급 준비하신 분들은 틀린다고 봐요. 예, 괜찮아요. 예. 그럼 십 번 틀렸어. 십일 번 이것도 틀려. 이거, 이거 구급 준비하신 분들은 틀려요. 내가 칠 급은 이따 얘기할게. 이거는 맞춰야 돼. 이거는 어, 항상 그 십삼 년 국가직 구급 기출에도 가로 열고 마을 상수도 사업은 적용 대상 제외 막 이런 식으로 표현이 돼 있거든요. 십이 번은 맞춰야 되고, 십삼 번, 야, 이거 이십사 년 군무원 구급에 한번 나온 건데, 이거는 어, 팔 번 구 번보다는 저는 내가 이제 행정학 강사가 아니니까 나는 이거 좀 이거, 아, 이건 좀 맞춰줬으면 좋겠-, 이거는 이십사 년 군무원 구급 문제 안 보더라도 그 선생님들마다 이제 브리타 특강이라고 뭐 이제 이영재 선생님도 한 사 강, 김덕관 선생님도 삼 강 이런 식으로 기출에서 벗어난 새행정학 삼 점 영에 있는 주제 이렇게 일부 가지고 짧게 강의하시는 게 있어요. 여러분들 기출 문제에 있는 내용들 다 숙지했다고 가정하고 시험 직전에 그냥 빠르게 그 그냥 싹 암기하고 갖다 버리는 그런 용도로 하는 게 있는데, 뭐 그런 데서도 다루겠지만 이거는 사회과학적인 센스가 그 팔 번, 구 번보단 좀 덜 들어가도 돼. 이거는 증거 기반이라며. 증거 기반. 증거에 기반해서 정책 결정을 한대잖아요. 근데 이건 뭐야 이게. 수집이 보건이랑 복지 정책이 더 쉽지 않을까? 국방이나 이거는 기밀 사항이 많고, 이거는 문화, 어우, K culture, K 드라마 이거, 아, 이거를 증거를 할 수 있나? 이것도 F 아닌가? 그러면 이제 기역 디귿으로 가는 건데, 그럼 지금 이 번 하나 틀렸고 십 번 하나 틀렸고 십일 번 하나 틀렸어요. 그 다음에 팔 번, 구 번 중에 이제 하나 틀리는 거야. 하나 맞추고. 그럼 벌써 네 개 틀렸어요. 네 개. 십사 번. 이거는 기본서 잘 읽어야 된다. 예, 기본서에는 다 있긴 한데, 아, 이거 리더십에서 하우스 경로 목표이론 나오는데 이게 바탕이 된 동기부여를 기출 문장에서만 찾기에는 아마 힘들었을 거예요. 예. 십오 번은, 아, 이거는 틀릴 수밖에 없습니다. 십오 번.
음, 십오 번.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개 봅니다. 이렇게 다섯 개 보고 칠십오 점. 음, 서울시나 이렇게 좀 대도시들, 어, 국가직 구급 혹은 뭐 지방직에서 높은 도시들 준비하신 분들은 다섯 개 틀리는 거 이렇게 다섯 개 말해. 다섯 개. 그래서 이건 좀 맞춰줘야 되고, 십삼 번은 팔 번, 구 번 중에 이제 하나 틀린다고 치고, 십육 번도 이거 삼 번이랑 사 번은 지웠는데 이거 처음 봐갖고 뭔지 몰랐을 거고, 이것도 버크랜드가 뭐지? 근데 이제 결정의제가 이게, 아, 공중의제, 공공의제, 체제의제 요런 이제 버크랜드 말고 다른 사람들이 이게 코비였나 하여튼 누가 이렇게 주장한 거 있잖아요. 거기서 이 용어랑 결정의제가 안 맞는다고 생각하면은 일 번을 좀 고르지 않았을까. 그래서 십육 번도 좀 맞췄으면 하는데, 어, 아니야, 난 시험장에서 버크랜드가 이거 주장했다고 생각했어. 그러면 또 이게 또 할 말이 없긴 해요. 그래서 굉장히 어렵습니다. 이거는 그, 하, 이런 행정학은 진짜로. 근데 여기서 이제 팔십이 점 오를 맞아야 되는 거지. 그 서칠 준비하신 분들은. 그럼 이제 세 개를 틀려야 되는, 세 개는 뭐 틀려야 되냐? 이런 거는 행정학적 사고로 맞춥니다. 서칠 애들은 이거랑 이, 삼, 사가 T, 일 번이 F 이런 식으로. 그래서 그 십일 번이랑 십오 번, 그 다음에 뭐 그냥 다른 것들 중에 하나 이렇게 틀려서 팔십오 점 맞지 않았을까.